안녕하십니까, 라임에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1학년 또 이제 2, 3학년들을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2학기가 되면서 일단은 이제 중1들 2학기는 이제 자율학기제에 들어가게 되고, 이제 또 뭐 동아리를 통해서 뭐 체험학습이나 여러 가지 또 이제 과제물 내는 게 따로 있죠. 그러면서 이제 영어든 수학이든 그렇다고 해서 시험이 아예 없는 게 아니라 이제 수행평가의 형식으로 해서 시험 보게 됩니다. 수행평가는 이제 문제 문항이 10문항에서 20문항 안짝으로 해서 주관식으로 문제 보게 되고요. 문제의 난이도나 이런 부분들은 그래도 2학기 부분이 1학기 때보다 조금 이제 수월한 느낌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뭐 도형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떤 1학기 때보다는 훨씬 좀 수월한 그 느낌으로 가게 되는 거죠. 2학년 2학기의 시험도 마찬가지 중간고사가 이제 추석 전에 이제 마지막 셋째 주쯤에 시작이 되는데요. 이제 수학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기출을 뽑아서 연습하는 거 중요하겠지만 이제 상당히 점수를 만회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제 도형 부분이기 때문에 특히 남학생 같은 경우는 상당히 도형이 강한데 이제 1학기 때부터 힘들었던 그런 부분들을 2학기 때 점수를 이제 극대화해서 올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도형 부분을 상당히 이제 제 시간에 풀 수 있는 연습을 이제 3회 이상 이제 해당 학교와 또 주변의 다른 학교의 기출 유사 문제를 풀면서 연습을 하면서 이제 나가야 되겠죠. 예, 그런 부분이 중요하고요. 또 이제 영어적인 그런 그 과목도 지금 중학교 1학년 부분은 이제 학교에 이제 해당되는 그 자습서가 있죠. 학교 지문을 통암기, 통문장 또 썼을 수 있을 수 있을 정도의 한글의 문장이 있으면 영어로 영작이 가능할 정도까지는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바탕이 중2로 고스란히 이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 다양한 지문과 다양하도 좋겠지만 기본적인 건 역시 학교 지문, 학교 교과 영어 지문을 다 통암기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통암기라는 거 해서 너무나 어렵고 어거지로 한다기보다는 그 문맥과 모든 것들이 주어 동사와 이제 삼형식 형태의 어떤 간단 명료한 그런 핵심적인 어구나 이런 부분들을 두괄식적인 형태를 이제 암기를 하면서 이제 단어와 함께 문장에 살을 입힐 수 있는, 결국에는 한글의 문장에서 이제 영작으로 이제 뒤집을 수 있는 그 연습이 이루어져야 되고, 문법 또한 문법이 그렇게 많은 문제 나오진 않지만 그 문법을 이제 지금의 중학교 중등 영문법 교재를 통해서 지금 기본 바탕이 이루어지면 나중에 이제 수능 가서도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충분하게 이제 그것이 기본적인 바탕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으로 지금 이 가을 시기에는 그 충분한 시간과 즐기면서 충분하게 이제 중간고사를 잘 볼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국어 또한 마찬가지죠. 국어는 학교 교과의 평가 문제집 해당 학교의 교과서를 중심으로 공부하고 그것이 다 진도와 모든 부분들이 이제 충분히 나갔었을 때 타 과목 사회나 또 이제 역사 과목이라든지 또 과학 부분이라든지 그것이 연장되어지면서 이제 한글 국어의 고급 어휘가 충분하게 이해될 수 있는 부분에서 계속 잡아 나가야 됩니다. 한글에 대한 어떤 그 고급 어휘가 너무 어렵게 되어지면 그야말로 이제 언론에 쓰는 이제 어떤 뉴스 기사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해가 되어졌을 때 영어적으로 번역했을 때 그것이 이해가 되는 거죠. 고질적인 문제라 할 수 있겠지만 고급 어휘가 먼저 한글이 선행되어야 됩니다. 이건 초등학교와 비슷한 경우인 것 같아요. 중학교도 마찬가지고 중고등도 마찬가지고 이제 영어적인 해석이 있기 전에 고급 어휘적인 해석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어야만이 이제 그 충분하게 직독직해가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중간고사를 앞두고 또 이제 가을 학기를 앞두고 정말 놓치지 말아야 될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렸습니다. 다가올 추석 잘 보내시고요. 또 중간고사에 좋은 결과 맺기를 기대합니다. 화이팅!